빵 나왔습니다. 일 번 빵 시식할게요.
크림빵이네요. 크림에 우유의 향기는 좋았지만 살짝 빵이 살짝 아쉽네요. 다음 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번 빵 시식할게요.
마치 구름을 베어 문 듯한 그런 부드러운 빵이네요. 크림도 되게 고소하고 밸런스 아주 좋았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어떤 빵을 고르시겠습니까?
전 이 번 빵을 고르겠습니다.
안대를 벗고 확인해주세요. 일 번 빵이 시판에서 파는 크림빵이고요.
음,
이 번 빵이 대전과학기술대학교에서 만든 크림빵입니다.
오, 역시. 다시 <laughs>
역시 우리도 수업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. 응? 응.
일 번 빵 시식 도와드리겠습니다.
음, 초코머핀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초코머핀이 만들 때 잘못 만들면 좀 퍽퍽한데 이 빵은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 빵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이 번 빵 시식 도와드리겠습니다.
빵 윗부분 조금만 더 먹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네.
잘 먹었습니다. 어, 일 번 빵은 되게 부드럽고 초코칩이랑 씹히는 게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번 빵은 sprinkle을 올린 것 같은데 약간 식감을 주려고 한 것 같은데 초코칩이랑 비슷한 느낌이 있어서 좀 과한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.
일 번과 이 번 빵 중 어떤 빵을 고르시겠습니까?
음, 저는 일 번 빵을 고르겠습니다.
안대를 벗고 빵을 확인해 주세요. 여기 일 번 빵이 과학기술대학교의 빵이고 이 번 빵이 시판 빵입니다.
이게 조금 롤이 좀 안 맞지? 응? 음. 우리 외식 조리 제빵 계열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. 단순한 교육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초 이론에서부터 고급 기술, 푸드 디자인, 상품화 전략까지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셰프, 파티시에, 외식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.